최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진공폭탄을 발사할 수 있는 장치를 사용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구일 영국 국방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열기압 무기를 발사할 수 있는 다연장 로켓 발사대 티오에스 원 에이 사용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진공폭탄으로 불리는 열기압 무기는 산소를 빨아들여 강력한 초고온 폭발을 일으킴으로써 사람의 내부기관에 손상을 주는데요. 군인과 민간인을 가리지 않을 정도로 무차별적이고 파괴력이 센 까닭에 핵무기만큼은 아니지만 비윤리적인 대량 살상 무기로 인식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영국 국방부는 공식 트위터 계정에 티오에스 원 에이가 얼마나 위험한지 설명하는 일 분 십오 초짜리 영상과 함께 이러한 글을 올렸습니다. 영상은 티오에스 원 에이는 열기압 탄두를 탑재한 로켓을 발사할 수 있는 다연장 로켓 발사대로 러시아군이 아프가니스탄과 체첸에서 사용했다고 소개했습니다. 이어 열기압탄은 고온 폭발을 일으키기 위해 주변에 있는 공기에서 산소를 사용하며 기존 폭발물보다 폭발 효과가 더 오래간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티오에스 원 에이는 인프라를 파괴할 수 있으며 내부 장기에 심각한 손상을 주고 화상을 입혀 노출된 사람들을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다고 부연했습니다. 영상은 열기압탄 사용은 불법은 아니지만 무력 분쟁에 관한 법의 엄격한 통제를 받는다고 전했습니다. 예를 들어 민간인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거나 민간인이 입을 피해가 군사적 이익보다 과도하게 크거나 불필요한 고통을 초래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민간인을 상대로 티오에스 원 에이 시스템을 의도적으로 사용한다면 그것은 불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진공폭탄이 불법은 아니라고는 하지만 법의 엄격한 통제를 받는 무기를 사용한 러시아에 대해 전 세계의 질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